안녕하세요, 서울리안입니다. 저의 GoPro HERO7 첫 영상 보셨나요? 정말 말도 안 되는 hypersmooth 기능으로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놀라셨는데요. 오늘은 히어로 세븐의 이 hypersmooth 기술을 이용한 새로운 비디오 모드, 타임워프 비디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일본에 젤리 사러 다녀온 영상인데 먼저 보시죠. 보시면 어? 이거 모션 타임랩스 비디오다, 혹은 하이퍼 타임랩스네 하실 것 같은데요. 사실 이 하이퍼 타임랩스 비디오는 정말 정말 촬영하기가 힘든 영상입니다. 같은 거리 그리고 동일한 앵글을 맞추면서 계속 일정하게 이동하면서 한 장 한 장 모아서 만드는 영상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 GoPro에서 앞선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HyperSmooth라는 말도 안 되는 stabilizing 기능으로 GoPro 하나만 있으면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개념적으로 보면 타임워프는 기존의 하이퍼 타임랩스와는 좀 다른 게 영상을 찍고 그걸 엄청 빠르게 재생한 비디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, 반면 타임랩스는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한 프레임씩 붙여서 만든 비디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임랩스는 손떨림 방지가 적용이 될 수가 없고 타임워프는 그대로 영상에 적용이 됩니다. 제가 hero 식스로는 타임랩스 촬영을 하고 히어로 세븐으로는 타임워프를 설정해서 같이 마운트를 하고 잠시 다녀봤는데요. 눈으로 직접 보시면 결과물 차이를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에 그 차이가 더 극명하게 나타나는데요. 아무래도 한 컷 한 컷 사진을 이어 붙이다 보니까 결과물 영상은 그냥 볼 수 없을 정도로 좀 어지럽습니다. 그래서 기존 타임랩스는 카메라를 한 군데에 고정해두고 촬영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. 반면 타임워프는 일단 GoPro 히어로 세븐의 원본 영상 자체도 하이퍼스무스 기술로 워낙 안정적인 데다가 추가로 제 생각에는 아마도 원본 footage를 빠르게 돌린 결과물을 한 번 더 동일한 stabilizing process를 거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안정화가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영상을 빨리 재생한 만큼 손떨림도 더 잘 보이기 마련인데 도저히 삼십 배 영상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러운 걸 보면 프로세싱이 한 번 더 적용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만 보시면 타임워프만 있으면 더 이상 타임랩스는 필요 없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. 타임워프 메뉴를 보면 영상의 빠르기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가장 빠른 옵션이 삼십 배인데 간단히 오 분의 영상 촬영을 하면 십 초의 결과물을 만들어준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문제는 더 많은 시간을 압축하고 싶을 때 발생합니다. 삼시세끼를 보신 분들은 막 열매들이 자라고 낮이 밤으로 바뀌고 하는 타임랩스 영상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 경우 하루는 우습고 정말 몇 주 동안의 시간을 십 초 안으로 줄여야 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 타임워프를 쓴다고 하면 와, 정말 생각만 해도 감당이 안 되네요. 반면 타임랩스는 사진 인터벌 간격을 길게 설정해주면 영상을 계속 찍는 타임워프에 비해서 용량과 배터리 소모는 최소화하면서 긴 시간을 압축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단연 타임랩스 포토를 이용한 비디오가 훨씬 유리해요. 좀 새로운 개념이다 보니까 설명하느라 이런저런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. GoPro HERO7 구입하실 분들은 타임워프 진짜 꼭 써보세요. 좀 지루한 이동 장면이나 과정들을 정말 임팩트 있게 줄여줘서 편집하는데 아주 유용합니다. GoPro 히어로 세븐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많이 알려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